자, 이제 1차 부등식이에요. 자, 뭐 첫 번째로 중학교 과정 뭐 이렇게 나오는데, 중학교 과정 네, 쭉 나오고 뭐 합니다. 너무 키워놨구나. 자, 중학교 과정부터 해가지고 쭉 나오는 거. 자, 보자 한번. 중학교 과정 거 한번 볼게요. 내용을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부등식의 성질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요거. 자, 이게 뭐냐면 A가 B보다 크고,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 B는 C보다 크면 A는 C보다 크다. 당연한 얘기예요. 두 번째 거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부등식 관계가 있으면은 양쪽에다 똑같은 숫자 더해줘도 빼줘도 부등호 방향이 안 변한다. 그리고 이 말로 보면 되게 헷갈리거든요. 아무것도 아니고요. A가 B보다 클 때 양수를 곱하거나 양수로 나눠도 부등호 방향이 안 변한다. 그 뜻이에요. 그리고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누면 처음에 이런 상태에 있다가 어떻게 돼요? 이런 상태로. 부등 방향이 그냥 이걸로 쓰는 게 역시 낫겠다. 음수를 나누거나 곱하면 부등 방향이 이렇게 바뀐다. 됐죠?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네, 부등식 해. 양수로 나누느냐, 특히 이제 부등식에서는 문자식으로 나눌 때가 조심해야 되거든요. 문자식으로 나눌 때 얘가 양수냐 음수냐. 입에다가 그냥 뭔가를 넣어줬어요. 재윤이는 왔으니까 좀 이따가 쉬는 시간에 아이스크림 하나 줄게. 자, 딱 아이스크림을 딱 넣어줬더니 맛이 이상한 아이스크림도 있잖아요. 뭐 부대찌개 맛 이런 거. 부대찌개 맛 젤리, 삼겹살 맛 아이스크림. 오, 좀 신박하지 않아? 부대찌개 맛 젤리. <laughs> 부대찌개 맛 젤리는 만들어 봤어요.
누가요?
내가요. 부대찌개에다가요, 그 젤라틴을 갖다가 넣고요. 붙이면요, 부대찌개 맛 젤리가 돼요. 자, 아무도 안 먹어요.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입에 넣어줬더니 맛이 이상하면 뱉고요. 주변 뱉어야지. 먹을 거야? 아니죠. 그래서 문자식으로 나눌 땐 단면 상식으로 쓰면 뱉으시면 돼요. 양수이면 부동방향이 안 바뀌고 음수라면 부동방향 바뀌시고요. 마이너스 부호 특별히 붙이실 필요 없어요. 자, 특별한 문자식에 해. 자, 어쨌든 해가지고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각자 이제 문제 풀 때, 아, 그리고 연립부등식의 경우에는 순서 잘 지켜야 돼요. 연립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경우에는 연립방정식이 A는 B는 C 돼 있으면은 A는 B라고 쓰고 뭐 A는 C 이런 것도 가능하지만은 부등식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완전 엉터리가 돼요. 순서 잘 지키셔야 돼요. 자, 그럼 뭐 기본 문제들 쭉 있는데 이건 너희들이 중학교 과정이니까 알아서 푸시면 되고요. 알아서 푸시면 돼요. 아, 이런 거 그래도 좀 이거는 좀 필요하죠. 자, 이거는 좀 필요해. 뭐냐고? 이거 아예 간단하잖아요. A로 나눠주면요, 이거네요. <laughs> 이러면 틀려요. A가 얼마? 양수일 때는 이게 답이고요. A가 음수일 때는 부등방향 바뀌어야 돼요. A가 음수일 때는 이거예요. 부등방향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그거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 1 생긴 거지. A가 마이너스 3인 경우에. 부등방향 바뀌잖아. 어? 이렇게 해요. 여기다가 특별히 음수를 붙이실 필요는 없어요. 그것 때문에 헷갈릴지도 모르겠지만은. 자, 마이너스 2 이런 거 아니야. 그리고 A가 0이면요. A가 0이면요. 나눗셈 자체를 할 수 없거든요. 이대로 테스트해 보셔야 돼요. 0 곱하기 X는 0보다 크다. 해가 없죠. 뭘 대입해도 이거 안 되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해가 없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문자식으로 나눠줘야 될 경우에는 구간 나눠서 답을 해줘야 돼요. 달면서 키고 쓰면 된다. 이러면 이렇고 저러면 저렇다 이거죠. 그냥 무식하게 이겁니다. 천편일률적으로 이러시면은 안 됩니다. 알겠냐? 알겠니 민규야?
네.
자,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거요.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야기해주면요. A 마이너스 1 x 그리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했어요. 자, 얘는요. 무조건 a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1 얘가 답이에요. 이러면 안 돼요. A가 1보다 클 때, 양수일 때는 이게 답이고요. A가 1보다 작을 때는요. 부등호 방향 바꿔야 돼요. 이렇게. 어?
얘가 답이 되는 거고요. A가 만약에 1일 때는요. 1 대입해봐요. 0 곱하기 X 얼마? <clears throat> 1이면 마이너스 2. 그래서 모든 실수가 다 해가 돼요. 항상 성립하거든요. 그래서 문자식으로 나눌 때는 조심해야 돼요. 어? 문자식으로 나눌 때는 구간에 따라서 나눠줘야 됩니다. 한마디로 문자식으로 나눌 때는 이 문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입에 사탕을 넣어준 거하고 똑같아. 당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clears throat> 선생님, 저 쓴맛을 좋아하는데요. 너희들이 아직 진짜로 쓴맛을 모르는구나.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너네들 혹시 중3 때 생물 시간에 PTC 용액 알아요? PTC 용액 미맹 검사할 때 쓰는 거. 그거 좀 진하게 해가지고 입에 넣어봤냐? 죽어요. 그거 정말 고통입니다. 독약이 아니라서 그렇죠. 아, 독약 보니까 생각나는데 <clears throat> 내가 깜짝 놀랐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뭐가 나오냐면 처음으로 황산구리가 나오거든요. 자연책 보고 나 놀랐어요. 자연책, 옛날에 자연책이었죠. 이제 애들 요즘 과학책이냐? 뭐냐 그거?
과학책, 과학책.
어? 과학으로 돼 있어? 와, 황산구리의 맛을 보자 이런 부분이 써 있더라고요. 황산구리는요, 이종 독극물입니다. 50g 이상 먹으면 치사량이에요. 치사량이에요. 죽어요. 근데 그걸 맛을 보지. 물론 황산구리 녹인 다음에 그 유리막대를 찍어가지고 조금 혀끝에 놓고 뭐 이런 정도겠죠. 그렇지만 애들은 또 모르잖아. 재현아, 너 황산구리 갖고 와. 민규, 너 황산구리 갖고 와. 갖고 와. 와, 황산구리 이만큼이다. <laughs> 맛을 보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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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이러지 않겠죠. 그치? 이러지 않겠지만, 그래도 위험한 거죠. 위험한 짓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직선에다가 나타내라. 열심히 잘 나타내시면 되겠어요. 자, 열심히 잘 나타내시고요. 자, 이제 우리는요, 유형 문제를 좀 봅시다. 자, 중학교 과정 문제들은요, 네, 풀지 않겠습니다. 자, 45번은 좀 풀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45번은. 자, A의 절대값은 얘는 항상 양수니까 A 이상이다. 맞아요. 근데 맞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가 음수고 하나가 양수입니다. 이러면 가능하지만은 얘가 A가 마이너스 4고요. 얘가 양수 1 이렇게 돼요. 이게 불가능했잖아요. 그렇죠? 절대값하고 관련있어요. 그래서 니은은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조심해 주셔야 돼요. A하고 B하고요. 이런 관계 있을 때 A하고 B가 이렇게 됐을 때에 A분의 1하고 B분의 1하고 누가 더 커요? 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부등 방향 그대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부호가 똑같으면 예를 들어서 3, 2 이렇게 돼요. 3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 더 크죠. 부등 방향이 바뀌어요. 음수도 마찬가지예요. 부호가 같은 놈이면은 역수로 뒤집히면 부등 방향이 바뀌거든요. 그런데 A가 3이고 B가 마이너스 1이야. <laughs> 부등호로 바꿔요. 이렇게 역수로. 양수 음수예요, 여전히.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그래서 가장 헷갈려하는 게 디귿번이에요. 자, 역수로 뒤집혔을 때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게 있고 안 바뀌는 게 있거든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는 둘이 부호가 같을 때는 안 바뀌고요. 부호가 다르면 부등호 방향이 부호가 다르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자, 숫자를 직접 넣고 한번 해보세요. 보통은 같이 자연수만 넣어보거든요. 많이. 근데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이렇게 해서 좀 넣어보시래요. 그 다음에 네, 아까 했던 내용이니까 네, 하지 않겠고요. 문자식 조심해줘라. 네, 얘는 좀 조심해줘야겠네요. 그래서 하나 좀 해봅시다. 자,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이거 나눠주고 싶은데요. 나눠주고 싶은데요. 뭘로요? 네. 요 놈으로 나눠주고 싶어요. 그래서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얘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줘야 돼요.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래서 A가 A 플러스 2, 근데 2차 부등식이 나와가지고 그러네. 얘가 양수인 경우. 그리고 구간을 나눠야 되는데, 자, 여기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요 놈이 어떻게 됐는지 보자. 그림을 그려볼게. 여기가 마이너스 2, 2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A 값이에요. A 값에 따라서 함수 이 식의 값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면은 이 식의 값이 양수가 될 때가 있어요. 언제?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2보다 클 때요. 2보다 크면 양수, 양수가 돼서 양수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요, 음수, 음수가 돼서 양수가 되는 거고요. 이 사이 값일 때는요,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면요. 예를 들어서 0이라는 숫자 대입해봐. 음수, 양수, 부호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음수가 돼요. 그래서 구간을 나눠가지고요.
A가요. 우리 그림으로 그려줄게. 마이너스 2하고 2 요렇게 요런 구간에 있을 경우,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이너스 2하고 2하고 요런 구간에 있을 경우, 세 번째로 A가 마이너스 2이거나 2일 때, A가 2일 때 네 군데로 나눠서 해줘야 돼. 네 군데로 나눠서 해줘야 돼. 재윤군, 그치? 그래서 양수일 때는 나눠줘요. 0 아니에요. 나눠줘요. 양수예요. 그러면은 x는 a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때는요, 부등호방이 바뀌어야 돼요. A 플러스 2분의 1 부등호 방향만 바꿔주면 돼요. 이걸로 분모에다 빵 쓴 다음에 찍찍 약분해주면 돼요. A가 마이너스 2일 때는 0 되잖아. 0 곱하기 X, A가 마이너스 2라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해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합니다. A가 2일 때는요. 0 곱하기 X. 뭐야 이거? 이것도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하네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나 2일 때는 누구나 다 된다. 누구나 다 된다. 다 해야. 모든 것이 다 해요. 그리고 어떤 경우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2보다 클 때는요. 요 놈이 해가 되는 거고, 나중에 A 값을 구체적으로 알게 됐어. 오! 이런 식으로. 또 대입하면 돼요. 그게 해예요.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알게 됐어요. 대입해요. 그놈이 해예요. 그냥. 이 경우에요. 이때는 언제? 아이고, 멈춰야 돼. 자, 요 값이 해가 돼. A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일 때. 어떻게 해요? A 나중에 알게 됐어요. 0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오! 나중에 알고 보니까 A가 0이었대. 0이었대. 그랬대. 0이래. 철수가 아니래. 어떻게 하면 좋아? 어? <laughs> 0. 대입해주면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네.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풀어줄래요. 문자로 나눌 때는 조심해야 돼요. 문자로 나눌 때는 조심해야 돼요. 옛날에 선교사가요, 우리 안에 왔어요. 구한말 때. 문패가 달려있네? 문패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대문 앞에요. 개조심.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개조심. 어우, 뚝뚝뚝. 개조심세이, 개조심세이, 개습니까? 개조심세이. 뭐 했대요? 개조심이 문패라는 거, 문패 아나? 너희들 집 앞에다가 이렇게 누구네 집 해가지고. 요즘에는 많이들 그 문패들 안 하는데, 왜냐고요? 개인정보라서. 그거 노출되면 또 곤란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문자식으로 나눌 때 조심해야 됩니다. 문자식으로 나누는 거 대단히 조심하자. 좀만 더 힘내자, 재현아. 오히려 재현이 온라인으로 볼 때 더 집중하는 것 같아. 아니.
너무 별로요.
자, 서로 수업 들어. 내 말투가 그렇게, 아이, 10분 더 해야 돼. 자, 연립부등식은요, 수직선을 이용하십니다. 수직선. 첫 번째 부등식 풀자. 4x, 에이, 그냥 너희들은 그냥 풀 수 있으니까. 1번 부등식, 2번 부등식, 1번 부등식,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따라서 x는 얼마? 1 이상. 두 번째 부등식 풀자. 얼마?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5. 부등식, 자, 이렇게 돼요. 두 개예요. 표현할 때 어떻게 줘라? 네. 반드시 수직선을 이용하세요. 대학 교수님들도 수직선 이용하세요. 자, 얼마? 1 이상. 그리고 5 미만. 높이를 다르게 해주세요. 자, 누가 답이다? 1 이상 5 미만. 자, 수직선 반드시 이용해 주세요. 아시겠어요? 잘못하다 실수를 방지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열심히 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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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연립부등식 해. 네. 뭐 간단하죠. 아니, 내가 풀어야겠니? 네. 굳이 풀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고등학생이라면 쉽게 다 풀 수 있는 그런 거. 자, 여기에 괄호 있는 거예요. 괄호 있는 거야. 자, 안 써졌을 뿐이야. 괄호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5번이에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 분리해줘야 돼요. 7x-1 그리고 6x 플러스 귀찮아도 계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6x 플러스 1 8x 더하기 9 이렇게 분리해 주셔야 돼요. 얘하고 얘 짝지어주면 안 돼요. 절대로. 어? 등식에선 짝지어줘도 되는데 얘하고 얘 짝지어줘가지고 하면은 이게 영역 틀리게 나와요. 자, 요놈 풀면은 7x 마이너스 7, 6x 더하기 1, x 뿅 마이너스 8 플러스 8이구나. 해 하나 나왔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8. X는 네, 마이너스 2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4. 해 또 나왔어. 어떻게 하자? 수직선에 표시하자. 마이너스 4 이상 뿅, 8 미만 뿅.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나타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 구간 안에 속하는 정수의 개수 구하라고 많이 하거든요. 정수의 개수 구하는 거. 보통 누구 이상 누구 미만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빼주면 돼요. 한쪽에 는 있으면. 둘 다 는 있으면요. 둘 다 는 있으면 베타에서 알파 빼주고 하나 더 더해 주셔야 돼요. 양쪽 끝에. 우리가 빼주는 숫자는 이 칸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칸수. 얘부터 시작해서 한 칸, 얘부터 세는 거야. 끝에 건 안 셌어. 하나 더 더해줘요. 둘 다 는 안 들어가 있으면 베타에서 알파 빼주고 하나 더 빼줘야 돼요. 그래서 한 칸 하나 썼어. 둘, 셋. 여긴 셈 안 했지? 여기까지 셈이 됐는데 요거 빼줘야 되는 거예요. 자, 정수의 개수 해주는 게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개수 세다가 틀려버린 일 많아요. 그 다음에 미지수가 있는 거 볼까요? 근데 간단해요, 이거. 자, 좀 키울까? 네, 키웁시다. 이렇게 돼요. 자, 위에 있는 식은 간단하네요. x는 2-a 뿅. 얘는요, x는 얼마? 당연히 b 더하기 1 뿅. 개쉽네요. 당연히 여긴 는 없으니까 여기겠죠. 네. 얘를 나타낸 게 이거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b 더하기 1이 누군가 봤더니 마이너스 1이야. 2 마이너스 a가 누구냐고 봤더니 이 새끼는 5여야 돼요. 표시했잖아요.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3, b 값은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표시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어렵지가 않아요. 이런 문제는 풀어준다는 자체가 웃겨요. 자, 근데 기본적이고 간단한 것을 확실하게 알아야지 이제 기본기가 튼튼하다 뭐 이런 소리를 하게 돼요. 너희들 코어 근육 같은 거예요. 코어 근육. 코어 근육. 혹시 너네들 코어 근육 튼튼한지 안 튼튼한지 보려면은 인터넷에서 혹시 두 개를 한번 검색해봐. 할 수 있나? 첫 번째로 내가 최고로 치는 거는 이거야.
플란차라고 하는 거. 이거 할 수 있으면은 야, 대단한 거고요. 또 하나는 요가에서 여자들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옆으로 물고 나면 그런 거야. 이건 사실 어렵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는 인터넷에서 요가 전갈 자세 해가지고 보면요. 뒤로 이렇게 쫙 뻗어 올라가는데, 어휴, 이거 하다가 나, 등 근육에 쥐나는 줄 알았어요. 죽을 뻔했어요. 코어 근육 있으면은 할 수 있습니다. 코어 근육. 네. 기본적인 문제들이 코어 근육에 해당하는 거야. 기본적인 기본 근육. 자, 기본기를 튼튼히 하죠. 자, 그러면은 7번부터는요, 조금 쉬었다 하기로 합시다. 10분간 7시 10분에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 알았지?